다 같이 한번 읽을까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할렐루야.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날씨 많이 춥죠? 예, 좀처럼 이렇게 낮이 되어도 풀리지 않는 이 방어진의 날씨가 그런 날씨가 별로 흔치 않은데 낮에도 안 풀리고 아침도 저녁도 쌀쌀하고 굉장히 추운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이 말씀처럼 제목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목이 뭐 말씀 그대로인데 시작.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할렐루야. 그리고 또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강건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말씀 누구나 다 좋아하는 말씀이고요. 또 한 번쯤은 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묵상해 보면서 또 외우기도 하고 나의 은혜의 말씀으로 삼기도 하는 아주 귀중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영혼이 잘 되기를 바라고 또 범사가 잘 되기를 바라고 또 강건해지기를 바라는 것 누구나 다 원하는 것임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 범사가 잘 되는 축복, 또 영혼이 잘 되는 축복, 그리고 또 강건해지는 축복, 이 모든 것들이 풍성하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도대체 이제 영혼이 잘 된다, 이게 범사가 잘 된다는 건 뭔지를 우리가 좀 이렇게 알겠죠. 범사 뭐겠어요? 우리의 뭐 인생의 모든 것들이 뭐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범사일 텐데요. 도대체 영혼이 잘 되는 게 뭔가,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한번 조금 더 깊이 있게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자, 오늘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가 서로 같은 의미라는 것을 우리가 사실은 알게 됩니다. 물론 굳이 선후를 따지자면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이긴 하지만 영혼이 잘 되면 반드시 무엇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범사가 잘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사실상 뭐 영혼이 먼저냐, 뭐 범사가 먼저냐, 어떤 것이 먼저 잘 되느냐, 이것을 선후를 구분하기는 어렵고 사실은 뭐 그것을 구분하는 것 자체가 그다지 큰 의미도 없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영혼이 잘됨과 또 범사의 잘됨은 서로 같은 것이다 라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영혼의 잘됨, 범사가 잘됨. 이게 뭐라고요? 같은 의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잘 되다는 말이 서로 같은 헬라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영혼이 잘 된다 했을 때 이 잘 된다는 헬라어가 범사가 잘 된다는 잘 된다 헬라어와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범사가 잘 되는 것과 영혼이 잘 되는 것과 영혼이 잘 되는 것과 범사가 잘 되는 것이 사실은 모든 것을 다 동일하게 두 개가 동일하게 잘 되는 것이 똑같은 의미라는 겁니다. 특히 이제 이 범사라는 단어의 헬라어의 의미를 찾아보면 모든 것 전체를 아우르는 단어예요. 그래서 뭔가 어떤 게 그냥 범사라고 하면 여러분 어떤 구분이 지어져서 우리의 일상 뭐 이분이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우리의 인생 뭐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어떤 구분 지어지는 범사가 아니라 범사는 전체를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 범사에는 우리의 일상뿐만 아니라 이미 이 범사라는 말에는 무엇이 포함되어 있는 말일까요? 그렇죠. 영혼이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는 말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은 영혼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여러분, 우리 그 생각, 몸, 말이 안 나오네요. 육체하고 영혼하고 따로 노십니까, 여러분? 네. <laughs> 그렇지 않죠? 육체와 영혼이 우리가 하나죠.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우리가 모든 것이라고 말할 때에 이 육체적인 것만 모든 것 범사가 아니고요. 사실은 영혼도 이미 거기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범사가 잘 된다는 그 말 안에는 이미 무엇이 포함되어 있는 걸까요? 영혼이 잘 된다는 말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이 잘 된다는 걸 할 때에는 거기에는 반드시 무엇도 포함되어 있는 걸까요? 영혼이 잘 되는 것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에베소 4장 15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여러분, 이 범사가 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범사가 모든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방금 전에 에베소 4장 15절에서 말씀하실 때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니라고 했는데 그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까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우리가 모든 것을 포함하는 것에는 어디까지 이르러야 하는 것이 포함되는 겁니까? 예수에게까지 이르는 것까지 다 포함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범사의 모든 것은 어디에 딱 다 있어야 되는 겁니까? 예수에 다 있어야 그게 범사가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범사는 우리가 생각할 때 방금 전에 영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럼 영혼이네. 그럼 범사가 우리의 모든 것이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범사가 범위가 어디까지는 반드시 다 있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다 있어야 된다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의 삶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모든 삶이 다 그 안에 풍성하게 다 가득 채워져 있어야 된다. 그래서 잠언서 3장 6절 말씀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자, 그렇다면 이 범사가 뭐냐? 범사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날마다 이룰 수 있느냐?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까지 우리가 날마다 채워질 수 있느냐? 범사에 누구를 인정하는 겁니까? 예수를 인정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어떤 상황 속에서 범사에 누구를 인정할 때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나의 창조주로 인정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나의 아빠 아버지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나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심을 인정하고, 또 뭘 할까요? 하나님이 나의 반석이심을 인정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예수를 인정하고 성령님을 인정할 때마다, 그 주님을 인정할 때마다 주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우리의 길을 어떻게 하시느냐? 지도해 주시고 잘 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잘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길을 열어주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뭘 해야 된다고요? 누구를 인정하면 됩니까? 주님을 날마다 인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모든 것들이 날마다 누구에게 다 있어야 됩니까? 예수에게 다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 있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예수님을 우리가 고백하며 살자 얘기하잖아요. 아멘이시죠? 여러분, 오늘 하루 몇 번 예수님을 고백하셨습니까? 손에 몇 번 꼽으셨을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얼마나 고백하셨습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고백할 때마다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요? 주님께 닿는 일이 일어나요. 그게 이게 범사가 잘 되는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주님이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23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의 시죠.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심으로 자신의 삶 가운데 결코 부족함이 없다라고 고백을 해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이 부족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너무 부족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마치 자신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늘 언제나 푸른 초장과 쉴 만한 물가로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가시고 지도해 가신다는 걸 알았어요. 늘 그 은혜를 맛보며 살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날마다 날마다 시편 23편 3절에 말씀하시죠. 내 영혼을 주님이 어떻게 해요? 소생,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살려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내 영혼을 날마다 살려주시는 거예요.
다윗은 비록 말할 수 없는 위기 가운데 처해 있었지만 사실은 범사가 잘 되고 있었을까요? 범사가 엉망이었을까요? 범사는 엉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다윗이 영혼이 살아나고 영혼이 잘 되어지고 주님을 향하여 생각이 거기에 다 있고 주님을 향한 고백이 다 있고 주님을 날마다 부르고 있고 주님을 생각하고 있고 영혼이 살아나니까 여러분, 그렇게 주님을 인정하게 되니까 정말로 범사에 형통한 일들이 이후에 일어나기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우리가 처한 형편이 나쁘든 좋든 범사의 모든 순간에 모든 상황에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인정하면 바로 그때가 어떤 때가 되느냐? 영혼이 소생하게 되는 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주 짧지만 주님 나의 최고이십니다. 주님 전부이십니다. 주님 이 발걸음을, 오늘의 내 지금 발걸음을 인도해 주세요. 이 고백이 아무런 고백인 것처럼 여러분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주님을 인정할 때마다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는 거예요. 이걸 믿으셔야 돼요. 이걸 믿으셔야 돼요. 결국에 여러분, 영혼이 잘 되면 뭐가 잘 되는 겁니까? 범사가 잘 되는 거예요. 사실 영혼이 잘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인가 어떤 특별한 기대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경우 어떤 사람들은, 어떤 분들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니실지 모르겠지만 예수를 믿어도 예수를 믿는 것으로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말 예수만 믿는다고 되나? 예수만 믿으면 될까요, 여러분? 정말 예수만 믿으면 될까요? 정말 예수님만 바라보면 될까요? 뭐 더 필요한 거 없을까요? 예수님을 믿으면 정말 충분할까요? 그분으로 다 될까요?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무엇인가 잘 되기 위해서 정말 특별한 무엇인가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혼이 잘 되는 특별한 뭐 방법이 또 없을까? 또 범사가 잘 되는 특별한 길은 없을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우리 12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예수님은 다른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예수님 믿기만 하면 너희들 큰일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것을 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주님을 믿기만 하면, 주님을 의지하기만 하면, 이게 여러분들 그 다음 말씀이 여러분들 요한복음 15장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나오잖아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어떤 관계라고 얘기하십니까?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할렐루야. 이 말씀으로 이어지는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냐? 너희들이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 여러분, 사실은 얼마나 우리가 큰 일을 하게 되면 교만해질 수, 얼마나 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주님이 하신 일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데 우리가 어떻게 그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근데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적어도 적어도 그렇게 될 수 있다. 이유가 어디 있느냐? 너희가 누구 안에만 있으면, 예수 안에만 있으면. 그래서 여러분, 잘 된다는 거, 범사가 잘 되는 것도 주님이 우리에게 뭘 보시느냐 하면 바로 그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믿음. 잘 되게 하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믿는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영혼이 소생될 수 있도록 날마다 주님을 고백하시는 주의 자녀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날마다 그에게까지 자라나가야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고백하고 주님을 또 부르짖고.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다 같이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고 말씀하셔요. 누구를 향해서 주시느냐? 믿는 자에게. 누구를 믿는 자에게? 예수를 믿는 자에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고백해야 되는 게 뭐냐? 예수님이면 정말로 충분하냐 모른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온 믿음을 다해서 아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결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예수님으로 충분합니까? 다른 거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이면 됩니까? 예수님이면 정말로 됩니까? 아멘! 주님이면 됩니다. 주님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영혼이 잘 되는 것, 그거 예수님 잘 믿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거 없어요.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뭐 주님이 우리를 갖다가 뭘 어떻게 잘 만들어주고 이런 게 아니라 주님 우리가 잘 믿는 게 영혼이 잘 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로 잘 믿고 있는가? 날마다 우리가 뭘 점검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나의 믿음을 점검하셔야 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이 말씀 단순하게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 마음에 들어오시고 싶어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랑 밥 한 끼 먹자는 겁니다.
밥 먹는 게 중요할까요? 예, 중요합니다. 교제를 나누자는 거예요. 얼굴과 얼굴을 좀 보자는 거예요. 이야기를 좀 나누자는 거예요. 내 이름을 좀 부르고 나도 너의 이름을 좀 부르고 서로가 이름을 불러가면서 밥도 먹어가면서 침도 튀겨가면서, 그죠? 예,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주님과 함께 교제를 나누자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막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다는 것은 정말로 주님이 내 안에 오셔서 나와 함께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함께하면 여러분들 외롭게 만들지 마십시오. 주님을. 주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군가 제가 이제 가끔 서울 갈 때 이제 KTX를 타고, 비행기는 좀 괜찮아요. 1시간 만이면 오니까. 근데 KTX 타면 2시간 반 넘게 가잖아요. 그죠? KTX를 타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얘기하기도 어렵잖아요. 그죠? 무슨 얘기라고 했어요? 알지도 못하는 사람한테. 그래서 서로가 다 뭐하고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들 거기 딱 가면 다 이어폰 꽂고 있어요. 다 이어폰 꽂고 있어요. 말 시키지 말라는 거죠. 예. 그러니까 무료하게 2시간 반 동안 뭐 안 되면 뭐 자든지 책을 보든지 그러고 옵니다. 근데 모르는 사람이니까 말을 안 해도 괜찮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laughs> 동행자가 있는데, 내 친구가 있는데 같이 함께 여러분들 서울까지 KTX 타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가는 순간 KTX 딱 의자에 딱 앉았는데 세상에 한마디도 안 하네. 한마디도 안 해요. 답답합니까? 안 답답합니까? 별로 안 답답할 수 있어요. 그죠? 예, 뭐 성격이 그러면 안 답답할 수는 있어요. 근데 뭔가 아무것도 얘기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답답하죠. 동행하고 있는데, 어디를 가는데 한마디도 안 한다. 여러분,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잖아요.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 시키는 게 말을 시키시죠? 막 들립니까? 오준아, 예, 막 이렇게 들립니까, 여러분? 예, 물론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생각으로 이렇게 깨닫게 하시는 일들이 있지만, 적어도 주님이 막 이렇게 우리에게 오준아, 누구야? 이렇게 부르시거나 이게 먼저 부르지는 잘 않으시지 않던가요? 왜 저만 그런 것처럼 그런가요? 아니실 수도 있고요. 뭐 여러분들 늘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들으실 수도 있으니까, 주님 음성을 들으시면서 살 수 있으니까. 누가 먼저 하는 게 속 편할까요, 여러분들?
주님과의 대화를 누가 먼저 하시는 게 속편하냐? 내가 먼저 하는 게 속편합니다. 주님 입 다물고 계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입을 열어 주님을 먼저 부르십시오. 내 입술이 먼저 주님의 이름에 닿아 있을 수 있도록, 내 마음이 주님의 마음에 닿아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주님과 함께 날마다 주님을 고백하며 나갈 때에 그것이 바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영혼이 잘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어느 순간에든지 어느 곳에서든지 누구를 만날 수 있습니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에 향하여서 영혼이 소생되는 일들을 언제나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창세기 28장에 보면 야곱이 이제 도망을 치잖아요. 도망을 치면서 그 베델에서 돌베개를 하고 자잖아요. 그 돌베개를 하면서 그 자는데 그곳에 무엇이 보여집니까? 천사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사다리가 보여지게 됐죠. 그때에 이 야곱이 뭐라고 고백하느냐? 창세기 28장 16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야곱이 잠이 깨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아멘. 여러분, 만약 잘 생각해 봅시다. 그 베델이 그 돌베개를 이렇게 놨던 그 곳이 정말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라는 것을 야곱이 알았더라면 그렇게 벌러덩 눕고 막 그렇게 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걸요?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놀랍죠? 주님의 만약에 이제 주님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이 모습을 먼저 보여주셨더라면 그곳에 가까이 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아마. 근데 하나님이 요구하셨던 건 그겁니다. 네가 자고 있는 그 어떤 곳이든 나는 너와 함께하고 있다. 네가 잠을 자든, 네가 일어나 있든, 네가 도망치든, 네가 돌아오든, 네가 무엇을 하든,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든 너가 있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오르락내리락 하고 있는 자리다. 이 사실을 거기서 말씀해 주신 겁니다. 그때 야곱이 그걸 알게 된 거예요. 아, 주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근데 야곱이라는 인생이 어땠습니까, 여러분? 늘 언제나 주님이 함께 하심을 인식하고 삽니까? 아니면 때에 따라서 한 번씩 인식합니까? 아, 참 이게 문제죠. 예. 그러나 여러분, 그때그때마다 주님을 찾을 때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이끌어 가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은 범사에 다가오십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시고, 어쩌면 주님이 은혜의 사다리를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지금 내려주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그저 가만히 있어서는 되는 일이 아니죠. 이제 알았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님의 이름을 고백합니다. 주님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 나에게 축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주님 나의 능력의 근원이 되십니다. 주님이 영혼이 잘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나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고백하며 나갈 때에 다윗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해도 괜찮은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누구를 고백하면 되니까 예수를 고백하고 주님을 고백하고 하나님 나의 주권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마다 그 매 순간마다 우리에게 무엇이 쏟아지는 시간이냐? 하나님의 축복이 쏟아지는 시간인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그래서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영혼이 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저절로 하나님의 범사가 잘 되게 하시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강건해지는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